안녕하세요, apptalk입니다. 아이폰 게임 어플 추천 레이싱 게임 수퍼크로스 HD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수퍼크로스 HD는 한글 메뉴가 지원되어 게임 실행이 매우 용이한 것 같네요. 앱을 실행하시면 레이스와 와이파이 대전 중 하나를 선택하여 게임을 실행하게 되는데요. 게임 실행 시 필요한 부가 기능들은 도움말을 참고하여 환경 설정에서 필요에 따라 옵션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수퍼크로스에서는 다양한 코스로 설계된 그라운드를 제공하고 있는데요. 자신이 마음에 드는 코스를 선택하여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그라운드와 마찬가지로 바이크와 라이더도 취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. 바이크의 조작 기본 기능인 우측 하단의 빨간 버튼은 브레이크, 초록 버튼은 엑셀, 좌측 하단에 있는 스프링은 장애물 등을 넘을 때 점프를 더 높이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관중들의 함성과 질주하는 바이크 엔진 소리는 실제 바이크를 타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수퍼크로스에서는 와이파이를 통해 최대 4명까지 동시에 플레이를 하실 수 있는데요. 친구들과 함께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수퍼크로스를 통해 바이크를 타는 짜릿함을 지금 느껴보세요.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.